이번 영상은 저희 소원돌 비는 영상입니다.
나 그냥 들려요.
들려 그냥.
타임아, 너 이거를 올려야 돼.
네.
그래야 가짜인지를 사람들이 몰라. 왜냐면 이게 힘이 들어가서 진짜 안 들리는 거를 보여줘야 돼. 그래서 근육이
이렇게.
잘 들려요. 우리 타임쌤은요, 태권도하고 복싱을 했던 선수입니다. 자, 그래서 저런 돌 따위는 금방 열립니다. 네, 소원을 빌고, 간절하게 빌어야 돼요.
근데 무겁긴. 근데 힘들겠네. 허리 아파.
진짜 들린다니까. 그러니까 안 들린다니까. 이거 사람들이 뻥인 줄 알아. 너는 그냥 들리지.
어? 야, 그게 어떻게, 그게 무슨 공이야?
<laughs> 야,
야, 어머머머.
소원 빌어 이제.
아, 자, 눈을 걷어.
걷어.
와.
오, 허벅지 아니야?
야, 내 허벅지보다 더 두꺼워. 비교해봐.
야, 이렇습니다.
사람 다리 하나를 두고 다녀. 자, 이제 일단
야, 내 다리보다도 너가 더 굵어. 그렇지 않냐?
저 사람 사족보행 돼요.
<laughs>
아, 정말.
진심을 다해 빌어야 돼.
진심을 다해서 빌어.
굴리트 강화시켜주세요.
<laughs>
아니, 지금 소원을 이걸 되게 성스럽게 빌고 있는데 갑자기 피파포 굴리트가 왜 나와? 아니 그게 왜 나오는 건데 그게? 아, 네.
이거 오늘 안에 될 수 있지?
간절하게 빌어요.
<laughs> 야, 저거 하는데 왜 햇볕이 땡지 대머리는 반짝이 생각하냐?
아, 오.
와 진짜 잘 먹고 잘 살 수 있대요.
야, 너 지금 그거 빈 거야?
네.
<laughs>
제가 한번 해볼게요.
어. 아니 진짜 이거 리얼.
일단 들려요.
자,
아니
저도 들려요.
우리 김지양.
이거 진짜로 찍는 게 다 장난처럼 보여.
우리 김지혜 양은요, 저기 태권도 선수고요. 그리고 또 저거 했지 너. 그거 뭐야? 뭐라 그러지? 보디가드? 맞아요? 보디?
경호 출신.
아, 잠깐.
경호. <laughs> 썰이 있다면 아이유 그분을 경호하려.
못한 게 아주 그냥 아.
아, 하유죠. 아이고 참.
자, 이제 소원 빌어볼게요.
예.
아 이쁘다 하면서.
간절함이 느껴진다.
오, 오, 확실히 될 건가 봐.
어머.
어머.
<laughs> 뭐 빌었냐?
<laughs>
뭐 빌었냐?
뭐 빌었냐? 남자?
저 이모티콘.
아, 이모티콘.
아,
될 거야, 너 그거 될 거야.
될 거야. 그거 내가 점쳤던 거.
와.
아우, 야, 이걸 어떻게 아까 어떻게 했냐 너 그거.
저요? 던졌죠. 예.
아,
서로, 오, 팔도 굳었어.
걷어요.
나도 그.
제 손가락 아니에요? 그 팔.
아우! 안 들립니다. 제 소원은.
선생님도 하시는 거예요?
나?
네, 선생님도 아유.
아니. <laughs> 크로피시 선수입니다.
맞아.
아우.
장난하지 말고.
엉덩이 때리듯이.
나 크로피시라는 게 있는지도 그런 것도 있는 것도 몰랐어 나는.
크로스핏. 그게 이제 어우 하나
그게 어마어마한 운동이라고 하더라고.
한 번씩 와서 쳐서 해봤으면 좋겠다.
응.
도와주세요.
무식하게 힘든 운동이래 그게.
샴푸하는 것 같아.
샴푸를 한다고?
정말 간절해요.
<laughs> 살려달라고?
린스 바르는 것 같아.
<laughs>
어? <laughs> 예, 간절함이 없는 거예요.
간절함이 없는 겁니다.
간절함이 없는 거야.
아니, 선생님 제가 띄워드릴게요.
간절함이 없는 거야.
자, 우리 장장훈 쌤의 소원은 과연 어떤 것인가?
그래서 굴리트 어떻게 되는데요?
물론 굴리트 이따 강화해봐야지.
선생님 소원 빌지 말고 내 소원 빌어줘요.
<laughs> 표정, 이거 표정 찍혔어.
<laughs> 선생님, 어차피 선생님은 내 소원을 빌려주셔야지.
자,
남을 위해 봉사하는 사주인데. <laughs>
구설없고 구설없고 관제 소멸시켜 주십시오.
응.
비나이다, 비나이다. 아, 비나이다, 비나이다.
제 거죠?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엉덩이 때리는 것 같지 않냐? 잠깐 왜 때리는 거야?
왜 때리는 거야, 진짜.
저기 기저귀 진짜
오, 힘들어가는 거 봐.
와.
이참에 어디서 이제 발견하셨는지.
응.
아, 이거?
네.
네, 선생님 이거 어디서 발견하셨어요? 소원의 돌은?
이거 내가 거기 저기 남해에서 갖고 온 거야.
남해요?
응.
남해 바닷가.
아.
우리 선생님 집.
오.
신선생, 우리 신할머니.
박 선생님. 선생님하고 남해를 갔었어. 돌만 있는 데야. 그래서 선생님한테 얘기했지.
돌섬?
선생님 이거 소원돌 하면 어때요? 그러니까 야, 너 진짜 소원돌 해라. 그래서 이거를 차에다 싣고 기도를 몇 군데를 다녔냐면 올라올 때 하여튼 서해, 동해, 남해 다 들린 거야 이거.
어, 맞아. 그리고 선생님 그 용궁 하실 때도 이거 기도하셨어.
이거 해가지고 내가 기도 갖고 다 한 거야 이거.
응.
야.
저기다가 계속 모셔놨다가 진짜 제대로 한 거지 이거. 오늘 우리뿐만이 아니라 어제 왔던 사람도 진짜 다 됐고. 아, 진짜 이거 돼.
응.
잘 돼.
여러분들 이게요.
응.
이게 여기 강릉 타볼신볼에 있는 명소라고 하죠. 소원의 돌입니다. 이거 한번 빌어보세요. 저 아까 들었는데 진짜 안 들려요. 잘 먹고 잘 살 건가 봐요. 자,
근데 이게 진짜인 게 지금 정 PD님 얼굴을 보시면 땀 흘리고 있어요.
저 지금 되게 덥거든요. 네.
여기서 땀 흘린 사람 처음 봤는데.
제 땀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제,
네, 여러분들 제가 지금 진짜 더워요. 이봐, 이봐요.
앞머리 까주세요.
근데
보이죠, 보이죠? 이거 보이지?
오.
이제 날씨를 한번 보여주세요.
이게 근데 이게 근데 진짜 이게 보면은 이게 진짜 그냥 이렇거든요. 그냥. 근데 소원을 진짜 제가 아까 이랬어요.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아.
뭐야, 이 남성으로 같이 비니까 이렇게 들어주는
응.
잘 먹고 잘 먹고 잘 살아.
거야.
이런 거 계속 진짜 진짜 뻥이야 진짜. 아, 나 이걸 해봐요. 해봐.
이제 굴리트 강화도
날씨가
아,
보여줘요.
지금 요래요.
네. 날씨 비 오고 있는데 전 더워요.
비가 와서.
예. 자, 제가 게임 좋아하거든요. 그 피파포 그거 한번 빌어볼까요? 제가 오늘 박주영 강화를 할 거예요. 박주영 강화를 할 건데, 자, 5강이거든요.
그게 뭐야?
예?
그게 뭐야?
옛날 축구 선수 박주영
축구 선수 박주영 있잖아요.
어.
제가 한국 국대 팀이거든요.
뭐가?
아, 피파.
피파 게임.
피파 온라인.
아.
온라인 축구 게임.
네, 축구 게임. 근데 박주영,
어, 그것도 캐릭터 올려야 돼?
아, 그거 올리면은 좋아요.
오.
박주영 6화를 도전할 건데 될까요? 박주영 6화 되겠죠.
저것도 너무 간절해서 되는 거 아니?
박주영 6화.
저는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아. <laughs>
자, 강화는 하지 말라는 걸로. 네. 자, 한 번씩 들려보시면 좋겠어요. 네, 좋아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